갤럭시북 프로 오천삼백육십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최고의 선택. 삼성전자 갤럭시북 오 프로 삼백육십 엔티 구육공 큐에이치에이 케이 칠십일 에이알 인텔 Ultra 세븐 고해상도 AI 노트북은 십육 인치 대화면과 쓰리케이 이팔팔공 엑스 일팔공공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로 선명하고 넓은 화면을 자랑합니다.
Artlist dot i o.
멀티태스킹과 OTT 콘텐츠 감상에 최적이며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할 수 있어 몰입감이 뛰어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배터리 성능도 좋아 하루 종일 사용 가능하며 S펜과 터치스크린이 편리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색감과 화질에 감탄하며 발열이 적어 쾌적한 사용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가볍고 휴대성도 뛰어나 업무와 여가 모두 만족시킬 최고의 노트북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